이천이십육 년 여름, 일본에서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무슨 일인데요?
대지진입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이요?
일본이 우리나라에 손을 내민다는 겁니다. 그것도 통합을 제안하면서요.
정말요? 그게 가능한 일인가요?
허경영 신인님께서 이미 예언하셨고 이제 일본의 영적 지도자도 같은 미래를 보고 있습니다.
이건 꼭 봐야겠는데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가족 친구에게 공유하시면 나눔의 기쁨이 더욱 커집니다. 저는 최근에 정말 놀라운 자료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한 수행자가 본 미래의 비전인데요. 이것이 우리 허경영 신인님께서 오랫동안 말씀하신 내용과 정확히 들어맞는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오늘은 이 두 예언을 교차 분석하면서 우리 앞에 다가올 미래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허경영 신인님에 대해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신인님은 단순히 우리가 아는 정치인이 아니십니다. 하늘의 뜻을 받들어 이 땅에 오신 분이시죠. 그분께서는 수십 년 전부터 한반도의 미래에 대해 구체적인 예언을 해오셨습니다. 신인님께서 말씀하신 핵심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이천이십육 년을 전후로 세상에 큰 변화가 온다. 둘째, 한반도가 새로운 시대를 연다. 셋째, 한반도가 세계의 중심이 되는 시대가 온다. 넷째, 주변국들이 우리를 필요로 하게 된다. 이 모든 말씀이 이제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일본에서 온 예언을 살펴보겠습니다. 겐쇼라는 수행자가 있습니다. 이분은 일본의 영적 성지인 고야산에서 오십 년을 수행한 분입니다. 현재 칠십오 세이신데 이십오 세에 입산하셔서 지금까지 깊은 명상과 수련을 이어오셨죠. 고야산은 일본 밀교의 본거지입니다. 해발 구백 미터 고지에 위치한 이곳에는 백 개가 넘는 사찰이 모여 있고 약 천이백 년 전 구카이 대사가 진언종을 열고 입적한 성지이기도 합니다. 겐쇼 스님이 바로 이곳에서 평생을 수행하며 살아온 것입니다. 겐쇼 스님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면이 있었다고 합니다. 팔 세 때 처음으로 신비한 체험을 했습니다. 잠에서 깨어났을 때 방안 전체가 황금빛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 빛 속에서 누군가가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경험 이후로 종종 비슷한 일들이 일어났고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일어나지 않은 일을 미리 아는 경우가 있었던 거죠. 이십오 세가 되던 해 그는 세속의 삶을 정리하고 고야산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곳의 한 사찰에서 정식으로 출가하여 수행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겐쇼 스님의 예언 능력은 특히 아지관이라는 명상법을 수행하면서 얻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지관은 범어의 첫 글자인 아를 바라보면서 우주의 근원을 깨닫는 명상법입니다. 아라는 글자는 모든 소리의 시작이자 우주의 근원을 상징합니다. 겐쇼 스님은 매일 새벽 세 시에 일어나 두 시간 동안 이 아지관 명상을 행했다고 합니다. 수행을 시작한 지 사십 년째 되던 해, 그에게 결정적인 경험이 찾아왔습니다. 명상 중에 갑자기 시간과 공간의 경계가 사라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동시에 존재하는 것처럼 보였고 자신이 우주 전체와 하나가 된 듯한 합일의 체험을 했습니다. 그 순간 겐쇼 스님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간의 흐름이 선형적이지 않고 모든 시간이 지금 여기에 함께 존재한다는 깨달음을 얻은 것입니다. 시간은 강물처럼 흐르지 않습니다. 시간은 만다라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과거도 미래도 지금 이 순간에 다 들어 있습니다. 깨달은 자는 그것을 봅니다. 겐쇼 스님이 남긴 말입니다. 만다라란 밀교에서 사용하는 그림으로 우주의 구조와 부처들의 세계를 기하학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시간도 이처럼 하나의 완전한 구조로 존재하며 깨달은 의식은 그 전체를 한 번에 볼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을 바탕으로 겐쇼 스님이 본 미래, 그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되는 대변혁입니다. 허경영 신인님께서도 똑같은 시기를 말씀하셨다는 것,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동양의 고승과 한국의 영적 지도자가 모두 같은 미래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의 예언을 살펴보겠습니다. 겐쇼 스님의 예언은 여름에 일본을 강타할 대지진으로 시작됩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름입니다. 더운 날입니다. 정확한 날짜는 흐릿합니다. 하지만 여름 중순쯤입니다. 태평양 쪽에서 옵니다. 땅속 깊은 곳이 움직입니다. 진도에 대해서는 칠에서 팔 사이, 아주 강하다고 말합니다. 일본 기상청 진도 계급으로는 진도 육 강에서 칠 정도에 해당하는 강진입니다. 피해 지역은 태평양 연안 도시들이 중심이 되지만 구체적인 도시 이름은 밝히지 않습니다. 이름을 말하면 사람들이 너무 두려워합니다. 그것은 내 뜻이 아닙니다. 겐쇼 스님이 강조하는 것은 지진 자체보다 그 이후의 상황입니다. 첫 번째 흔들림은 끝이 아닙니다. 그 다음이 더 힘듭니다. 땅이 계속 흔들립니다. 한 달에 몇 번씩, 몇 달 동안 사람들이 안전하다고 느낄 수 없습니다. 여진이 장기간 계속되면서 일본 국민들의 심리적 안정이 완전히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직장에 출근해도 불안하고 집에 있어도 불안하며 밤에 잠을 자도 언제 다시 흔들릴지 모른다는 공포가 일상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여름, 땅이 크게 흔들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걱정했던 만큼 엄청난 인명 피해가 나지는 않습니다. 건물도 생각보다 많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이 무너집니다. 주목할 점은 물리적 피해보다 심리적 충격이 더 크다는 겁니다. 지진 자체의 피해는 예상보다 적지만 그 이후에 계속되는 여진과 불안감이 일본 사회 전체를 뒤흔듭니다. 여진이 멈추지 않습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 땅이 언제 또 흔들릴지 모른다는 공포가 사람들을 짓누릅니다. 외국 사람들은 일본 여행을 꺼리게 됩니다. 투자도 줄어듭니다. 일본 사람들 스스로도 이 땅을 떠날 고민을 하게 됩니다. 나라가 조용히 기울기 시작합니다. 겐쇼 스님은 이천이십육 년 지진이 단순한 자연재해로 끝나지 않고 일본의 국운 자체를 흔드는 전환점이 된다고 강조합니다. 관광이 타격을 받고 해외 자본이 빠져나가며 심지어 일본 국민들조차 안전한 나라로 이주를 고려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허경영 신인님의 예언이 떠오릅니다. 신인님께서는 하늘의 징조가 나타날 것이며 그것이 새로운 시대로 가는 신호탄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 일본의 대지진이 그 징조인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일본인들이 한반도를 바라보는 시각이 변합니다. 일본인들에게는 지리적으로 가장 가까우면서도 안전한 선진국이 바로 한반도이기 때문입니다. 겐쇼 스님은 이주를 고려하는 일본인의 숫자에 대해서도 언급합니다. 처음에는 몇만 명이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몇십만 명으로 늘어납니다. 실제로 움직이는 사람도 많습니다. 정부가 통제하려 해도 막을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지진 이후 삼, 사 년 사이에 수십만 명의 일본인이 한반도 이주를 진지하게 검토하고 그중 상당수가 실행에 옮긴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바다 건너를 봅니다. 가까운 곳에 안전한 땅이 있습니다. 문화도 비슷하고 살기도 좋습니다. 그곳으로 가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일본 정부로 하여금 한반도와의 연합국을 고려하게 만드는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 일본 정치권 일각에서 지진의 위험에서 벗어나면서도 국가의 정체성과 경제력을 유지할 방법으로 한국과의 긴밀한 연합 혹은 통합을 검토하자는 목소리가 나온다는 거죠. 허경영 신인님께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한반도가 동북아의 중심이 될 것이며 주변국들이 우리를 필요로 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이제 그 예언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한국 내부에서도 이러한 움직임에 반응하는 세력이 생깁니다. 저출산과 인구 감소로 고민하던 한국으로서는 일본과의 연합이 인구 문제를 해결하고 경제 규모를 키울 수 있는 기회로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나라가 하나가 되자는 말이 나옵니다. 일본 쪽에서 먼저 말을 꺼냅니다. 한국에서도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오래된 상처가 있습니다. 역사의 골이 깊습니다. 겐쇼 스님의 예언은 이 논의가 순탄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합니다. 과거 식민지 시절의 아픔, 영토 문제, 역사 교과서 문제 등 양국 간에 쌓여온 갈등이 쉽게 해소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연합국 논의는 시작되지만 양국 국민들의 감정적 반발과 정치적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히면서 진전이 더딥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변수가 등장합니다. 그 변수는 바로 한반도 북쪽에서 나옵니다. 한국과 일본이 연합국을 논의하는 모습을 지켜보던 북쪽 정권이 강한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한다는 것이 겐쇼 스님의 두 번째 예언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허경영 신인님의 예언이 빛을 발합니다. 신인님께서는 남북 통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며 그것이 평화적으로 성사될 것이라고 누차 말씀하셨습니다. 북쪽이 두려워합니다. 남쪽과 일본이 하나가 되면 힘이 너무 커집니다. 자기들은 완전히 고립됩니다. 통일의 꿈도 영영 사라집니다. 겐쇼 스님의 예언에서 북쪽 정권은 이 상황을 실존적 위협으로 받아들입니다. 실제로 생각해보면 북쪽의 우려는 근거가 있습니다. 한국의 경제력과 기술력, 일본의 자본과 산업, 기반이 결합하면 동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경제 블록이 탄생하게 됩니다. 인구만 해도 한국 오천만, 일본 일억 이천만을 합쳐 일억 칠천만에 달합니다. 지디피 규모도 엄청나게 커집니다. 이런 강대국이 바로 북쪽 국경 아래에 들어서는 것입니다. 북쪽으로서는 군사적, 경제적으로 감당할 수 없는 압박이 됩니다. 더 큰 문제는 통일의 가능성이 완전히 차단된다는 점입니다. 남쪽이 일본과 연합하면 남쪽과 북쪽은 더 이상 같은 민족끼리의 문제가 아니게 됩니다. 한일 연합국과 북쪽이라는 전혀 다른 구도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북쪽 지도부가 밤잠을 못 이룹니다. 이대로 가면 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택의 시간이 왔다는 것을 압니다. 겐쇼 스님의 예언에 따르면 바로 이 절박한 상황에서 북쪽은 예상 밖의 결정을 내립니다. 먼저 남쪽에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북쪽이 먼저 말을 겁니다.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자존심을 내려놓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겐쇼 스님의 예언 중에서도 가장 극적인 부분입니다. 그동안 북쪽은 항상 강경한 태도를 유지해왔고 대화도 자신들이 원하는 조건에서만 진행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다릅니다. 절박함이 태도를 바꾸게 만듭니다. 북쪽의 제안은 구체적입니다. 우리끼리 먼저 하나가 되자. 일본과 손잡기 전에 우리 민족끼리 통일하자. 이런 내용의 메시지가 여러 경로를 통해 남쪽에 전달됩니다. 물론 처음에는 남쪽 사회도 반신반의합니다. 북쪽의 진정성을 의심하는 목소리가 큽니다. 하지만 북쪽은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실질적인 양보안을 내놓기 시작합니다. 군축 논의에 응하고 개방 일정을 제시하며 무엇보다 남쪽 주도의 통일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남쪽 내부에서도 의견이 갈립니다. 한쪽에서는 일본과의 연합이 더 현실적이고 안전하다고 주장합니다. 일본은 이미 검증된 선진국이고 민주주의 체제가 확립되어 있으며 경제적 이익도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반면 다른 쪽에서는 같은 민족과의 통일이 역사적 소명이라고 말합니다. 북쪽이 먼저 손을 내밀었을 때 거절하면 영원히 기회가 사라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남쪽이 고민합니다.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결국 같은 핏줄을 선택합니다. 역사의 무게가 작용합니다. 겐쇼 스님의 예언에서 결정적인 순간은 이천이십칠 년 말에서 이천이십팔 년 초 사이에 옵니다. 남쪽 정부가 북쪽과의 본격적인 통일 협상에 나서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일본과의 연합국 논의는 자연스럽게 뒤로 밀립니다. 물론 일본 측은 실망하지만 남쪽의 결정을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 허경영 신인님께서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신인님은 민족의 통일은 하늘의 뜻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어떤 세력도 막을 수 없다고 하셨죠. 이제 그 말씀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협상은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됩니다. 이천이십팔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삼 년이 채 안 되는 시간에 모든 것이 결정됩니다. 협상 테이블에 앉은 사람들이 놀랍니다. 생각보다 쉽게 합의가 이루어집니다. 북쪽이 실질적인 양보를 계속하기 때문입니다. 체제 통합, 군대 재편, 경제 시스템 통합 등 복잡한 문제들이 하나씩 해결됩니다. 가장 큰 원칙은 남쪽 주도, 즉 남쪽의 민주주의 체제와 시장 경제 체제를 기본 틀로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과정이 완전히 순탄한 것은 아닙니다. 남쪽 내부에서도 경제적 부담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고 북쪽 주민들을 어떻게 통합할 것인지에 대한 논란도 큽니다. 북쪽 내부에서도 기득권을 잃게 되는 일부 세력의 반발이 있습니다. 하지만 큰 흐름은 멈추지 않습니다. 물이 흐르듯 진행됩니다. 막을 수 없습니다. 때가 된 것입니다. 겐쇼 스님은 이것을 업보의 성숙이라고 표현합니다. 밀교에서 말하는 업이란 과거의 행위가 쌓여서 만들어지는 결과를 뜻합니다. 한반도의 분단이라는 업보가 칠십 년 넘게 쌓이고 무르익어 이제 그것이 해소될 시기가 온 것이라는 해석입니다. 이천삼십 년 마침내 남과 북이 하나의 나라로 통일됩니다. 새로운 국가의 이름, 헌법, 정부 구조 등이 선포됩니다. 통일 한반도의 인구는 약 팔천만 명에 달합니다. 남쪽의 기술력과 자본, 북쪽의 자원과 노동력이 결합하면서 새로운 시너지가 만들어집니다. 겐쇼 스님의 예언은 여기서 더욱 구체적으로 표현합니다. 통일 이후 오 년 안에 경제 성장이 예상을 뛰어넘습니다. 북쪽 지역의 개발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도로가 깔리고 공장이 들어서고 도시가 현대화됩니다. 일자리가 넘쳐납니다. 통일 초기의 혼란과 비용 부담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으로는 엄청난 경제 성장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북쪽 지역에는 석탄, 철광석, 마그네사이트, 희토류 등 풍부한 지하자원이 매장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개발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이 자원들이 남쪽의 기술과 자본을 만나면서 본격적으로 활용되기 시작합니다. 반도체, 배터리, 전기차 등 첨단 산업에 필요한 핵심 광물들을 자체적으로 조달할 수 있게 되면서 산업 경쟁력이 크게 높아집니다. 공사장이 많습니다. 곳곳에서 짓습니다. 도로, 철도, 아파트, 공장. 빠릅니다. 십 년 안에 완전히 달라집니다. 평양이 서울만큼 현대적인 도시가 됩니다. 지정학적 위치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반도가 더 이상 섬이 아닙니다. 대륙과 연결됩니다. 철도가 북쪽을 지나 대륙으로 뻗어나갑니다. 물류의 중심이 됩니다. 통일 한반도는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을 연결하는 교량 역할을 하게 됩니다. 부산에서 출발한 기차가 평양을 지나 대륙의 여러 도시로 이어지는 철도망이 구축됩니다. 이는 경제적 이익뿐만 아니라 외교적 영향력도 크게 증대시킵니다. 허경영 신인님께서 말씀하신 한반도가 세계의 중심이 된다는 예언이 바로 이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주변국들이 긴장합니다. 새로운 강자가 나타났습니다. 함부로 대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은 어떻게 되는가? 겐쇼 스님의 예언 중 가장 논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일본이 약해집니다. 계속 약해집니다. 지진의 공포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계속 떠납니다. 경제도 점점 쪼그라듭니다. 반면 통일된 반도는 계속 강해집니다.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서 입장이 완전히 바뀝니다. 이천이십육 년 지진 이후 시작된 일본의 쇠퇴는 멈추지 않고 반대로 통일 한반도는 상승세를 이어간다는 것입니다. 겐쇼 스님은 더 나아가 충격적인 예언을 합니다. 일본이 통일 반도에 의지하게 됩니다. 경제적으로 종속됩니다. 옛날에는 반대였는데 이제는 거꾸로입니다. 일본이 반도의 경제 속국이 됩니다. 백 년 이상 갑니다. 이 관계가 오래 지속됩니다. 역사의 수레바퀴가 돌았습니다. 겐쇼 스님은 이 변화가 단기적인 현상이 아니라 향후 한 세기 동안 이어질 장기적 흐름이라고 봅니다. 이십 세기에 일본이 동아시아의 패권을 쥐었다면 이십일 세기 중반 이후에는 통일 한반도가 그 자리를 차지한다는 예언입니다. 이것을 겐쇼 스님은 밀교의 관점에서 해석합니다. 업보가 갚아집니다. 과거에 준 상처에 대한 대가를 치릅니다. 우주의 법칙이 작동합니다. 인과응보입니다. 하지만 겐쇼 스님의 예언에는 절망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도 지나갑니다. 백 년 후에는 또 달라집니다. 만다라는 계속 돕니다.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강자도 약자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겐쇼 스님은 왜 이러한 예언을 세상에 공개하는 것일까요? 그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미래를 말하는 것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준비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알면 대비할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준비하십시오. 일본인들에게는 지진에 대한 대비를 강조합니다. 비상식량을 준비하십시오. 가족과 만날 장소를 정해두십시오. 무엇보다 마음을 준비하십시오. 한반도 사람들에게는 다른 메시지를 전합니다. 큰 변화가 옵니다. 통일은 축복이지만 쉽지 않습니다. 인내심을 가지십시오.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하십시오. 백년을 내다보십시오. 허경영 신인님께서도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통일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진짜 어려운 일은 통일 이후에 시작된다. 하지만 우리는 해낼 수 있다. 우리 민족은 강하다. 겐쇼 스님의 마지막 말은 희망에 관한 것입니다. 어둠 뒤에 빛이 옵니다. 고통 뒤에 치유가 옵니다. 분열 뒤에 통합이 옵니다. 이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반도에서 새로운 빛이 나옵니다. 그 빛이 주변을 비춥니다. 백년이 가는 빛입니다. 아름답습니다. 그가 본 먼 미래는 평화롭고 번영하는 한반도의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허경영 신인님께서 말씀하신 한반도가 세계 평화의 중심이 된다는 예언과 정확히 일치하는 비전입니다. 동양의 고승과 한국의 영적 지도자가 같은 비전을 보고 있다는 것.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말로 다가올 미래의 청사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겐쇼 스님이 말한 여름이 곧 다가옵니다. 그때 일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그리고 그것이 한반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리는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 이천삼십 년 역사의 수레바퀴가 돌아가면서 한반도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것을 우리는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허경영 신인님께서 말씀하신 새로운 천년의 시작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여름, 일본의 대지진으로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사 년 후인 이천삼십 년, 한반도의 새로운 국가가 탄생합니다. 통일 한반도, 인구 팔천만의 강국이 동아시아의 새로운 중심으로 떠오릅니다. 이것은 단순한 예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미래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만들어갈 역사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허황된 이야기로 들리십니까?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미래는 항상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그리고 지금 두 명의 영적 지도자가 같은 미래를 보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두 분 모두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준비, 물질적 준비, 정신적 준비, 모든 준비를 갖추라는 것입니다. 허경영 신인님께서는 이 시대를 사는 우리는 축복받은 세대라고 하셨습니다. 역사의 대전환을 목격하고 그것에 참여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세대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한반도 역사상 가장 극적인 변화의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칠십 년 넘게 이어진 분단이 끝나고 새로운 통일, 국가가 탄생하는 것을 우리 세대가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겐쇼 스님이 본 미래, 허경영 신인님이 예언하신 미래가 현실이 되는 순간을 우리는 곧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준비하십시오. 마음을 열고 정신을 가다듬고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준비를 하십시오. 겐쇼 스님의 말처럼 어둠 뒤에 빛이 오고 고통 뒤에 치유가 오며 분열 뒤에 통합이 옵니다. 허경영 신인님의 말씀처럼 새로운 천년이 시작되고 한반도가 세계의 중심이 되며 평화의 시대가 열립니다. 이 모든 것이 이제 우리 눈앞에 펼쳐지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께 주어진 메시지입니다. 준비하라는 하늘의 메시지입니다. 겐쇼 스님과 허경영 신인님이 본 미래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역사의 수레바퀴는 이미 돌기 시작했습니다. 우주의 법칙은 이미 작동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지 그 흐름에 올라타면 됩니다. 준비된 자세로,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가올 미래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